운동바람이 불었어요, 갑자기.
엉덩이 내려. 엉덩이 내리고 등 올려. 등 더 올려. 그렇지. 엉덩이 잠깐만.
배고파요?
됐어. 언니 앞을 봐, 앞을. 아, 목이 덜 아프다. 선생님 몇 초예요? 30초예요. 제일 청순했다.
그래, 그 느낌으로 우리 발라드 하면 되겠다.
선생님, 10초마다 카운팅 좀 해주세요. 네. 지금 몇 초예요? 뭐라고요? 40초 지났습니다. 등 올려.
와, 근데 언니 진짜 지금 분만하는 거야.
아.
박수!
<laughs> 어디?
어디? 어디서?
아, 내가 치울게요. 아, 내가 치울게요.
아우.
운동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시는 분.
이제 10초 지났는데 벌벌 떨리면 어떡해요?
아, 왜 카메라 그렇게 찍어요? 아, 카메라 좀 제발요.
주름 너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인상 펴시고.
아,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데뷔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2019년 K-팝을 이끌 선두주자가 되고 싶습니다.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네, 안녕하세요. 예, 저희 멤버에서 유일하게 여자상을 맡고 있는 안영미입니다.
한국에서 온 중국 멤버인데요. <laughs> 네, 우리 한국말 잘 못하니까 이해해 주세요.
你好，包大大，孩子舅舅爷。
네, 좋은 얘기 잘 들으셨죠?
내 모습이
브라질에서 우리 팀 리더 소개할게요.
Hello, 레빌라 비다로카. 내 나이 83년생. 아노.
아노.
오케이, 에스트로겐, come on.
예. 에스트로겐 2019년 K-팝을 잡아먹겠다!
아!
이제 우리 연습해요.
네.
자, 이제 시작이다!